안녕하세요. 좋은 습관입니다. 아, 신세대 봄, 음, 대방출, 신상품 S 대방출. 그 스물네 세트 올린 거가 완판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번 영상에서 계속 주문이 있어가지고 열여섯 세트를 우선 일단 이렇게 주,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셨어요. 열여섯 세트. 이렇게 해서, 어, 하나하나 무조건 스물다섯 포트, 이십오 포트에 이만 오천 원. 어, 신상품입니다. 에스피로 대방출합니다. 어, 이름표는 저희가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갑니다. 일 번입니다. 번호로 주문해 주세요. 자막 안 올라갑니다. 자, 일 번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려요. 이렇게. 자, 보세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요까지 스물다섯 개입니다. 여러분. 스물다섯 개. 어, 종자포트에 있는 아이들입니다. 스물다섯 개 종자포트에 있는 아이를 일 번을 음. 자, 예, 일 번을 일 번, 요거 일 번입니다. 번호로 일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한번 더 보여드려요. 이렇게 해서 스물다섯 개입니다. 스물다섯 개 이만 오천 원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요거까지. 자, 일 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 번으로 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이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자, 요렇게. 요렇게. 자, 자, 요렇게 갑니다. 이만 오천 원에 스물다섯 포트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요거까지, 요거까지입니다. 요 아이까지. 이렇게 해서 스물다섯 개. 요 아이는 이 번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 번, 이 번입니다. 그래서 삼 번으로 옵니다. 삼 번으로, 삼 번. 자, 삼 번으로 옵니다. 자, 신상품 에스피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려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삼 번으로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이 아이는 삼 번입니다. 삼 번. 자, 사 번으로 옵니다. 사 번. 이렇게 사 번입니다. 이렇게 사 번입니다. 신상품 에스피로 갑니다. 종자포트에 있는 아이, 이 포트 작업하면 삼, 사천 원 이상 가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자, 어느 걸 선택하셔도 섭섭하지 않게끔 사장님이 이렇게 골고루 선별해 놓으셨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사 번입니다. 어, 이번에는 많이 못했습니다. 열여섯 세트밖에 안 됐어요. 스물네 세트는 다 완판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 번으로 옵니다. 자, 오 번입니다. 오 번. 자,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오 번으로 옵니다. 이렇게. 자, 오 번입니다. 요 아이가 오 번 세트입니다. 오 번 세트 이렇게 보세요. 자, 오 번 세트입니다. 이렇게. 자, 다음은 육 번으로 옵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 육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이렇게.
자, 날씨는 참 좋습니다. 오늘도 이제 오늘도 좋아요. 오늘은 오늘은 변덕스러운 시어머니 날씨 같지 않아요. 날씨가 그냥 좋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거든요. 자, 육 번입니다. 육 번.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 아이는 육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이쁜 다육이는 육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자, 칠 번으로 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칠 번으로 갑니다. 이렇게 스물다섯 포트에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음, 천 원, 음, 포트 작업을 안 했기 때문에 종자 포트에 있는 거 그대로 지금, 음, 나가기 때문에 가격대가 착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신세대에서는 이 아이들을 직접 엄청 많이 입고를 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쁜 아이는 칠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이렇게 이쁜 스물다섯 개 천원꼴, 천 원, 개당 천 원입니다. 이렇게 따지면은, 네, 이거를 포트를 옮겨 놓으면은 삼, 사천 원짜리 됩니다. 요 아이는 칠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칠 번이랍니다. 자, 팔 번으로 옵니다. 자, 팔 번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팔 번입니다. 요 아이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팔 번입니다. 아, 바람이요. 솔솔 부니까 좋네요. 춥지도 않고 아주. 음, 덥지도 않고 너무 좋으네. 요 이쁜 아이는 팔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자, 그렇게 해서 다음에 다음은 구 번으로 갑니다. 자, 요 아이는 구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 아이는 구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구 번입니다. 이렇게. 음, 이런 아이들은 진짜 이렇게 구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요 이쁜이는 구 번입니다. 자, 십 번으로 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고 스물다섯 포트 이만 오천 원 신세대 다육 봄 신상품 에스피 대방출하는 겁니다. 자, 십 번입니다. 자, 십 번, 십 번 얘는 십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이렇게 이름표 없이 갑니다. 에스피로 갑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떤 거를 선택하셔도 음, 섭섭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다 골고루 골고루 사장님이 선별해 놨어요. 요 아이는 열 번이랍니다. 십 번. 자, 요렇게 이쁜 요 아이는 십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십 번이랍니다. 자, 열었습니다. 십 번입니다. 그리고 십일 번으로 옵니다. 자, 십일 번입니다. 요 아이는 십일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이렇게. 음. 자, 자, 종자포트에 있고 포트 작업을 포트를 옮기지를 않았습니다. 옮기지를 않아서 이대로 갑니다. 이름표 없이 갑니다, 여러분. 자, 십일 번입니다. 이렇게 이쁜 아이는 십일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십일 번이랍니다. 이렇게. 자, 십이 번으로 옵니다. 십이 번이요. 이렇게. 어, 십이 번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요런 아이는, 이렇게 이쁜 아이는 십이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반듯반듯하죠. 아주. 이럴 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번 영상에는 열여섯 세트밖에 준비를 못했습니다. 자, 십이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십이 번으로. 이렇게 이쁜 아이들을 십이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십이 번이랍니다. 자, 이렇게. 자, 이 아이는 십삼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쁘다. 자, 스물다섯 포트에, 종자포트에 있는 스물다섯 포트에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를 포트 작업을 해서 옮기면은 삼, 사천 원짜리, 삼, 사천 원 가격으로 판매가 되는 아이입니다. 딱 세 단장 해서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십삼 번입니다. 이렇게 이쁜 아이들, 이렇게 이쁜 아이가 십삼 번으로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이쁘죠? 이렇게 해서 어, 며칠 전에 그거 스물, 스물 네 개, 스물여섯 개인가 네 개 그거 준비했을 때 오신 분이 전화를 주문하고 가지러 오셔갖고 선물하시려고 그런대요. 선물하시려고 하나하나 담아서 어, 이렇게 십삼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십삼 번입니다. 이 아이는 어, 지인들이 오시면요, 집에 베란다가 엄청나게 많은데 정성 들여 키워놓은 걸 그렇게 욕심을 내신대요. 그러면은 그건 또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선물로 주신다고 이거를 가지러 직접 오셨어요. 우리 참 이상하잖아요. 다육이 키우는 분들은 정성으로 키워놨는데 그냥 이렇게 내가 사서 이렇게 선물하는 게 낫지 키워놓은 거 달라면은 아깝지요. 그죠? 예, 근데 모르는 분들은 그런 생각 안 하세요. 뭐 이거 그렇게 생각 안 하시거든요. 근데 이게 다육이 키우는 맘들은, 다육맘들은 안 그래요. 정성 들여 키웠는데 아예 그냥 내가 새 거 사서 하나 선물하는 게 낫지 싶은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이쁜 아이는 십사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이렇게 보여, 제가 얘기 중에도 보여드렸죠, 여러분. 자, 이렇게 그래서 선물하신다고 음, 전화를 주문해 놓으시고 가지러 오셨더라고. 선물할 거래요. 다, 다 하나씩 하나씩 다시 심어서 지인들한테 선물하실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자, 열었습니다. 이 아이는 십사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열여섯 세트 준비해서 다 왔습니다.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자, 음, 종자포트에 있는 아이입니다. 이름표 없이 갑니다. 여러분 에스피로 갑니다. 이렇게 이뻐요. 자, 요 아이 포트 작업하고 화장 다시 하면은 삼, 사천 원 이상 가는 아이들입니다. 자, 요렇게 이쁜 요 아이는, 요 아이는 또 삼 두나 되네. 요렇게 이쁜 요 아이는 십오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다 왔습니다. 십육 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여섯 번째입니다. 오늘 이번 영상에는 열여섯 개밖에 준비 못 해놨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열었습니다. 열었습니다. 이쁘다. 스물다섯 포트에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 신상품 에스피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십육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자, 이렇게. 어, 이 아이는 이렇게 이쁜 아이는 십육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어, 봄맞이 신세대, 어, 묵둥이 대방출 신상품 에스피 대방출 합니다. 또 계속 올려드려요. 묵둥이도 어, 선별 선별 해가지고 단품입니다. 단품입니다 해도 어, 좋은 거는 골라서 보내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소개해드려야 되는 거 맞죠, 여러분? 그래서 아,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아는 분은 압니다 그러더라고. 맞아요, 맞습니다. 제가 아는 분은 압니다. 이 묵둥이가 얼마나 좋은지, 신세대 묵둥이가. 그죠? 자, 이래서 스물다섯 포트 이만 오천 원 신상품 에스피 대방출 열여섯 세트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